안녕하세요, 핫픽입니다. 가보도록 하죠. 어, 뭐야, 말파. 사전하죠. 애매하긴 합니다. 복원에 이겨라 제발. 제발 나의 마음을 이해해줘. 최후의 저항 좋은데? 최저 맞죠? 쭉 째자. 쭉 째서 비에고 찾자. 쭉 째서 비에고 이성 찾는 걸로. 곤란합니다. 다방치 확인해라. 처치자가 공격속도 25% 획득, 처치자가 주문력 획득. 요걸로 가서 카미라고 섞으면 될 듯. 아 제발, 아, 이 끊어야지 505. 야! 아니 쓰레기야. 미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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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라야. 다다다다다다다. 아 미라야 어디다 쏘냐. 미라 일 존나 못하는데요? 우리 아직 최후의 저항이 있으니까 보다. 템은 나중에 분배해주고. 아 제대로 줬댔잖아 이거. 어, 비고다. 잠깐만.
고통을 맛봐라.
에고야 이제 물러설 데가 없어. 찍고! 아 찍고! 그렇지 찍고! 찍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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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제발 찍고. 에고야 진짜 이성만 뜨자 진짜. 찍고. 모데야 덮어줘! 공 두 번 제발! 땅땅! 그렇지! 좋았죠? 이거 모데 먹어와서 럭키 모데 이성도 한번 노려보자. 됐고. 모데야 한 번 더! 좋아요. 최후의 저항. 우리 최후의 저항도 있잖아. 솔직히 진짜. 찍고. 그치? 그렇지! 솔직히 지면 말 안 되긴 해. 찍고 찍고. 그래, 여기서 맘 편하게 모데 이성 찍고 가자. 제발. 오! 뒤집게. 아 잠깐만! 이러면 자방체 빼고 우르고 넣죠. 우르고에 자방 주고.
누구 하나 실려 나가겠군.
오케이. 아 피슬도 써달라는데? 제발. 일단 대기. 야 지면 끝이야 진짜로. 지면 끝이야 진짜. 찍고 찍고. 아 찍고! 어 찍고! 아, 모데 진짜 이성만 떠줘라 진짜 제발. 모데야 제발 진짜 이성만 떠줘 제발. 됐다 이거 제발. 찍고 찍고 제발 다 찍어줘. 찍고 찍고. 그렇지 찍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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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안돼 멈추지마. 찍고 찍고 어 찍고. <laughs> 어 널뛰기 비에고 슈발. 찍고 찍고 똑 찍고 쌓고 닦고 쏙 찍고 찍고. 아, 진짜 안된다. 진짜 안된다. 찍고 찍고 찍고. 그렇지. 아 찍고. 와 이거 항구 먼저 빠져서 진짜 존나 겁먹었다. 좋았다. 제발 여기서 이제 먹어보자. 아 우르곳! 이러면 우르곳을 쌍으로 써야지. 이러면 우르곳을 써야지.
좋아 좋아. 이러면 우르곳을 더블로, 우르곳이 2배 쓰고 우르곳 좌르곳 써야 되니까 중앙에 놓자. 중앙에 놓고 우르곳 좌르곳 쓰고, 모데도 이성 기대값 있으니까 일단은 냅두자. 제발. 우르곳 좌르곳 상자 찍고, 아 찍고, 어 찍고, 모데도 찍고! 그렇지 그렇지. 우르곳 자르고 우르곳 자르고 우르곳 자르고. 오 슈발. 그렇지. 찍고 찍고 찍고. 그렇지. 어차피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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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그렇지. 이거는 템을 누굴 줘야 되냐? 광역치감 붙여주라고 우르고 줍시다. 모데야 모데야. 이러면은 자르고 누르고보다는 투 모데가 낫겠다. 투 모데로 가자. 이쪽으로 이렇게. 이러면 투 모데가 낫지. 설마 우르곳이 복사되지 않겠지? 그렇지. 아 제발. 오 그렇지. 비에고 도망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너의 임무는 막아주는 거야 그걸. 그렇지. 아니야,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아직 모데가 건재해. 아직 모데가 건재하다고? 인제는 비에고 혼자가 아니야. 이 친구들 있어. 그렇지! 찍고!
빼기.
에고야, 더 이상 넌 이제 혼자가 아니야. 널 지켜줄 든든한 친구들이 있단다. 우르고 보사냈는데 둘 다 나쁘지 않아요. 쓸어오고. 오케이, 한 번 더 쓸어오고. 찍고. 그렇지. 좋습니다. 찍고 찍고. 아 또 찍고. 아 또 찍고. 그렇지. 좋아요. 제발. 아 오르고 본체. 아 괜찮아. 이거 모데 본체 떴어도 서브가 있으니까. 찍고. 그렇지. 본체 궁이 진짜 대박이거든 사실. 그렇지 그렇지. 찍고. 그렇지. <laughs> 조이가 그냥 후다다닥 도망가다가 건물에 깔려 죽었죠? 그냥 익살꾼을 호다다닥 도망가다가.
이거 템 그냥 이거 이렇게 먹어보자. 그래. 그치, 모데 이성 두 개는 좀 욕심이지 이 레벨에. 들어가자. 모데가 3배! 모데가 3배! 찍고! 그냥 건물로도 찍고 널뛰기로도 찍고 존나 찍어. 존나 찍어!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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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찍고 또 찍고 또 찍고 또 찍고 찍고! 오케이, 모데가 마무리 찍자. 그렇지? 좋아요. 이거 이겼죠? 우르고 이성도 세다고. 달걀아! 안 죽냐? 설마? 근데? 안 죽을 것 같다. 오케이, 다음에 죽자고. 상자 뜯어줘. 까비. 상자 뜯어왔네. 좋습니다. 우르고 자르고 갈게요. 심장을 아마 중앙에 놓을 것 같은데 이제는 바꿨겠지, 심장? 심장 안 바꿨네? 좋아요. 우르고 자르고. 헤일 두 번 찍고!
쭈빼기.
널뛰기도 찍고! 찍고! 비에고! 에고야! 성차요! 그 찍고! 그냥 건물로 찍고 찍고 존나 찍어! 찍고 찍고 존나 찍다 보면 1등. 고생했어. 들어가! 찍고 찍고 또 찍고. 그냥 건물로 찍고 널뛰기 찍고 찍고 찍다 보면 챌린저까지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찍고 찍고 또 찍고 대 성공적으로 완료했는데요. 오늘의 핫픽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여러분.